안녕하십니까. 굿바디재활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원장 신효성입니다. 저희 채널은 세 가지 목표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맞춤 운동 채널입니다. 어떤 유튜브는 절대 하지 말라고 하고 또 같은 운동을 어떤 채널에선 반드시 해야 된다고 하는 정보들이 많이 올라와 있죠. 이런 운동들을 따라 해봤을 때 내 몸에 변화는 생기지 않고 더 힘들었었던 경험 있지 않으신가요? 따라서 저희는 저강도에서 중강도, 고강도의 운동 프로그램을 제공해서 나에게 맞는 운동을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두 번째는 약이되는 운동입니다. 운동을 잘못하면 독이 되어서 스포츠 상해라든지 근골격의 문제가 더 증가되는 경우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약도 처방을 하듯이 운동도 강도, 횟수, 종목, 빈도수 이와 같은 것에 대한 적절한 나에 맞는 운동 프로그램을 했을 때 운동 효과는 배가 됩니다. 세 번째는 예방 채널입니다. 우리가 근골격의 문제나 중추신경의 문제가 내게 다가오면 그것을 회복하기 위해서 시간과 경제적 비용과 그리고 많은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과정을 해야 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문제들을 예방을 위해서는 예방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 세 가지 목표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